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랑 좀 관련이 있고 제가 좋아라 하는 자음 알파벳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K입니다. K. K 이렇게 발음해요. K. 네, 대문자는 이렇게 쓰고요. 소문자는 요 길게 요거 작대기가 길고 그 다음에 요 이 입 모양 요게 되게 작아지는 게 이 소문자 모양이고요. 요거는 우리말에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K 이렇게 쓰는 것처럼 키읔 소리를 내는 자음입니다. 키읔 소리랑 아주 흡사한 소리를 내는, 완전 똑같다고는 할 수 없어요. 왜 다른 나라 언어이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우리 키읔과 같은 소리가 비슷한 소리가 나고요. 예전에 C 시간에도 배웠죠. C도 그런 소리가 나와서 같은 소리를 내는 단어도 한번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일단은 요 K 하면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제일 생각나세요? 저는 이제 그래도 우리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? 네, 한국 사람 아니에요. 그래서 바로 요 단어를 먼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Korea 보시면 코리아라고 우리가 표기를 하지만 사실은 발음은 약간 커는 작게 하고 리를 되게 세게 하고 그 다음에 R을 약하게 해서 Korea, Korea 이런 소리가 나요. Korea, Korea. 그래서 코리아, 코리아 하지 마시고 Korea. 이 R 발음 자꾸 나오는데, 네, 이거 R 발음 때 또 자세히 알려드리겠지만 이 R은 리을과는 좀 다릅니다. 이렇게 혀를 말고 하는 건데 지금은 요 지금 한글 쓴 것처럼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. Korea, Korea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나라 성 중에 미국 가서 좀 많이 바뀐 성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미 많이 대중화가 돼 있죠. 뭐냐면 바로 킴입니다. 킴. 킴. 여러분들 킴 많이 들어보시죠? 우리는 김으로 이제 쓰지만 미국에 가면 이제 이름과 성이 바뀌어요, 순서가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권필인데 필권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김씨가 김모모인데 이게 이제 미국을 하면 이게 김이 뒤로 가요. 뒤로 가면 이 김이 김보다는 킴이 발음하기가 더 편해요. 뭐 미셸 킴, 미스 킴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우리말로 하는 거는 김이 편하지만 킴이 편해서 보통 K로 많이 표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킴, 킴 이런 소리가 나고요. 그 다음에 이 킴을 봤으니까 또 우리 왕을 또 안 볼 수가 없죠. 왕, king이라고 해요. King. 보시면 여기가 NG거든요. 이 N하고 G가 만나면 이응 받침이 돼요. 이건 앞쪽엔 쓸 수 없고 받침 쓸 때만 이렇게 NG를 써가지고 이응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KING 하면 king, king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자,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키읔 소리가 나는 게 두 개였잖아요. 그래서 그 두 개가 하나로 다 뭉쳐져 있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. 바로 이 단어입니다. Cook, cook. 쿠를 세게 하고 으, 크, cook, Cook. 예, 요리하다, 요리사라는 뜻을 갖고 있는 cook, cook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. Cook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저와 함께 또 스마트폰 이용해가지고 네, 검색을 안 해볼 수 없죠. 정확한 소리를 들어봐야 되니까. 자, 먼저 자, 우리나라 대한민국 Korea, Korea 들리시죠?
Korea. Korea.
Korea, Korea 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해요. 많이 따라해 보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킴도 검색하면 나옵니다. 저기 보면 뭐 남자 이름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소리를 들어보면 자, 한번 들어볼게요.
Kim.
Kim, Kim.
Kim. Kim.
네, 이런 소리 나고요.
Kim.
그 다음에 어떤 왕, 왕도 안 들어볼 수 없겠죠. 자, 왕,
King.
King, King,
King.
King.
King, King.
The king.
사실 약간 우리 그냥 king이랑은 좀 다른데 그냥 그렇게 발음하셔도 돼요.
King.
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 원어민이 될 수 없어요. 근데 원어민이랑 최대한 비슷한 소리를 내서 갭을 줄이는 거죠. 자, 또 이번에는 아까 요리하다. 자, 요리사 뜻을 가진 cook 가볼게요.
Cook.
Cook, cook,
Cook.
Kook.
cook, cook.
Cook.
요거는 이제 어학사전에서 찾았을 때 나온 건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리가 그러니까 미국 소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막 호주 소리도 나오고 영국식 소리도 나오고 이렇게 계속 들어볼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그거는 뭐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많이 들어보실수록 좋습니다. 어떤 단어든 많이 들어보실수록 좋고요. 입으로 많이 따라하시면 더 좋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오늘 이 K는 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냐면, 제가 항상 강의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이 언어라는 것은 원래 소리를 갖다가 글로 옮겨놓은 거기 때문에 불규칙적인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대표적인 불규칙적인 게 뭐냐면 이 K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단어가 여러분들 그 화장실 누구 사람 있는지 확인할 때 뭐 하죠? 노크하죠, 노크. 네, 이게 스펠링을 보면 KNOCK 이렇게 써요. KNCOK. 그래서 KNOCK, KNOCK라고 <laughs> 써서 이거를 크넉 이럴 것 같지만 그렇게 안 하고 knock, knock. 요 K를 묵음 처리를 합니다. 이렇게 KN 이렇게 합쳐졌을 때 묵음 처리가 돼요. 그래서 knock, Knock. 요 O도 아처럼 발음이 돼요. Knock, knock. 요것도 한번 들어볼까요? 네. 그래서 이렇게 불규칙적인 것들이 나와요. 가끔 가다가 이제 단어 공부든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럴 경우에 우리는 이 스피커폰이 있으니까 언제는 묵음이고 언제는 아니죠. 이런 거를 확인 어떻게 하나요? 뭐 이럴 때 옛날에 우리 같은 경우는 이걸 다 검색창에 검색하고 이런 게 아니라 사전에서 찾아서 그걸 발음기호를 보고 이랬거든요. 지금 그럴 필요 없죠. 바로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면 돼요. 그래서 여기 knock 체크를 해서 소리를 들어볼게요.
Knock.
Kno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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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nock.
Knock. Knock. Knock. Knock.
네. 이렇게 묵음 처리가 난다는 게, 그래서 이 KN으로 시작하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수업이 끝나면 요것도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자, 요 단어 KNOW 요 단어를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요거 네, 묵음인 걸 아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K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. 그 야구팀 중에 키움이라고 있어요. 네, 그 야구팀 같은 경우에 키움이라고 쓸 때 KI 이렇게 시작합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한글 우리말을 영어로 이렇게 옮겨 써보는 그 스펠링을 네, 자음이나 모음을 영어식으로 써서 우리 한글을 만들어보는 이런 연습도 해보시면 도움 많이 될 거니까 그래야지 많이 익숙해지거든요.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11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